자, 그러면 고이 십육 년 유월 삼십일 번 설명한다. 빈칸에 들어갈 표현인데 어, 빈칸 먼저 해석하게. 빈칸 문제는 빈칸 위치가 위에 있냐, 중간에 있냐, 뭐 아래에 있냐, 이거에 따라서 뭐 두괄식이다, 중괄식이다, 미괄식이다. 근데 보통 미괄식은 양괄식. 그러니까 마지막에 주제가 나오면 쭉 읽다가 주제가 마지막에 나오면 이제 이때까지 너무 지루하잖아, 글이. 그러니까 처음에 주제 나오고 마지막에 주제 한번 더 반복해서 나오는 뭐 이런 식이 나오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주제 빈칸이 하나 있는 거는 이제 그 주제문이야. 그러니까 주제문은 몇 번 나올까? 이 글에서 한 번? 아니지. 절대 한 번 나오지 않아. 정말 어려운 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삼 거 갔을 때 문장이 두 개나 세 개짜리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막 한 문장짜리. 정말 긴 게 있거든. 자, 그런 거는 주제문이 당연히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 그렇게 길지 않은 이상 주제문이 반복된다. 그리고 주제문 다음에 보통 뭐가 나와? 예가 나오든가 상세하게 나오는 상술이 나오든가 부연설명 나오든가, 그지? 열거 나오든가 아, 이런 게 나오는데 가볼게. 독점, monopoly가 독점인데 모노가 하나란 어근이야. 어, 그래서 혼자 하는 거. 독점적인 영향은 또한 emerge 한다. 이거에 이거 시장에 있어서도 emerge 한다. 여긴데 위에 뭐가 나왔겠니? 당연히 독점이 나오는 예, 나오는 시장, 그리고 독점은 여기서도 나온다. 그지? 자, 그는 지적했다. goldsmith의 경우를. Goldsmith가 단어 뜻은 안 나오는데 이게 고이 단어가 고일 단어가 헷갈리네. 자, goldsmith가 그냥 금세공인 같은 금으로 뭐 반지 만들고 이런 사람들인데 뭐 어쨌든 who earned much higher wages, 훨씬 더 높은 임금을 받았대. 비슷한 기술의 일꾼들보다. 그 금세공 말고 뭐 은세공 한다든가 뭐 다른 거를 이제 장신구 만드는 거 얘기한 거지. 뭐 진주 갖다가 그러니까 금세공인들을 갖다 얘기한 건데 걔들이 훨씬 더 높은 임금을 받았다. 왜냐? 뭐 이유가 나오겠지. 왜냐면 걔들이 더 어려운 일하고 뭐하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명백한 장벽을 만들어냈다. Entry에. So that, 그래서 working with gold, 금을 갖다 일하는 것이 요구할 수 있었다. 독점 가격을. 요거 시장이라고 했는데 누가 이제 독점을 하는 거야? 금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 이게 누구야?
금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이 위에 나오는 goldsmith지. 그지? 자, 그는 깨달았다. goldsmith의 situation들이 goldsmith 반복해서 나오니까 아, 골드가 키워드구나 했을 거야. 그래서 답을 삼 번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금시장이라고 나오면 금시장, 책시장, 뭐 금시장 경기가 안 좋다 이런 거 얘기하잖아. 그럼 뭐 얘기하는 거니? 금을 사고 파는 어떤 금은방이나 어떤 주얼리 샵이나 아니면 금과 관련된 뭐 결혼, 그지? 결혼시장 같은 거 이런 걸 얘기하잖아. 그지? 근데 goldsmith, 금 세공인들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할게. 금을 갖다가 가공한 여러 제품이나 여러 분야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왔어. 삼 번이 답이면 금 갖다 가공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잖아. 반지, 뭐 목걸이, 그지? 뭐 명함, 그래서 금으로 된 명함도 있대. 뭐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없어. 그냥 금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 즉 goldsmith만 나와. 자, 그리고 삼 번이 아닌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얘는 깨달았다. goldsmith의 상황이 isolated case가 아니라는 걸. 여기서부터 끝까지 보면 금 얘기의 기역자도 안 나와. 알겠지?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면 요거를 다 제해버리는 거란 말이야. 여기 부분이 빠져. 여기 부분을 쓸 필요가 없지. 삼 번이 답이면. 그래서 삼 번이 아니야. 다시 할게. 금시장이라고 하면 금을 갖다가 가공한 여러 제품들, 또 판매상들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온다. 오직 뭐만 나온다? 금, 금을 가지고 일하는 금세공인들. 이게 뭐라 그러냐 이걸. 금세공인이 맞는 표현인가? 사전에 뭐라고 나오나 볼까? 금세공인이라고 나오는구나. 문장에. 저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그 다음 property가 뭐야? 이 빈칸 문제는 요거야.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게 답이다. 정답인 단어가 꽂히던가 아니면 확실하게 정답이 뭔지 모르겠어. 근데 어, 그렇게는 이렇게 되거든. 오답인 거를 찾아야 되는데 만약에 단어를 두 개를 못 나, 모르면 이거 문제를 풀 수가 없어. 다행스러운 거는 street 다 알고 labor 알고 아, capital 요거 헷갈렸으려나? Capital이 씨에이피가 모자에 아, 머리에 쓰는 거잖니, 모자. 그지? 그래서 이게 머리란 뜻이야. Capital이 그래서 자본. 옛날에는 동물의 머리수 두당, 두당 얼마. 그렇지? 이렇게 해서 자본을 셌단 말이야. 머리수 갖다가. 그 다음에 나라의 머리, 수도지. 그 다음에 키보드 보면은 Caps Lock이라고 나오는데 이거 capital letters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대문자. 그렇지? Capital punishment는 머리를 처벌하는 거. 그래서 사형. 옛날 머리 이게 댕강 이게 뭐 했으니까. 어쨌든 여기선 자본인데 자본시장이면 뭐가 나올까?
자본시장이면. 자본시장인데 금, 금, 금. 이거를 굳이 자본이란 말로 할 필요가 있을까? 아니지. 금과 다이아몬드, 은 이런 게 모여야 자본이라고 하지. 그치? 어? 그러니까 어제도 라면 먹고 오늘도 라면 먹고 엊그제도 라면 먹고 했는데 이걸 갖다가 굳이 인스턴트 식품이라고 할 필요가 있을까? 없지. 그냥 라면이라고 하면 되지. 근데 어제는 라면 먹고 오늘은 만두 먹고 또 내일은 피자 먹고 이러면 인스턴트 식품이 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오 번이 되면 그거고 사 번은 재산이나 속성이야. 재산이나 속성. 속성 마켓. 이건 이상하지. 속성. 그 사물의 속성할 때 그런 속성이고 재산 시장? 재산이 뭐로 이루어지니? 금 안 나와서 여기만 금 나오고 뭐가 나와서 금세공인이 나다. 그지? 금세공인. 그러니까 재산은 금도 되고 부동산도 되고 그게 안 나오잖아. 그지? 자, street는 길 시장인데 말 그대로 뭐 시장이라는 게 뭐 핸드폰 시장 이런 게 핸드폰을 다 길에 깔아놓고 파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핸드폰을 파는 어떤 사람들이 형성된 어떤 그 모임, 사회적인 어떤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휴대폰 시장이 스마트폰 시장이 침체되어 있다. 그 스마트폰들이 전국적으로 잘 안 팔린다는 얘기고. 그렇지? 어. 시장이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 핸드폰을 살 사람들 또는 사고 있는 사람들 이런 어떤 커뮤니티나 어떤 상황 이런 걸 얘기하는 거지. 근데 길 시장은 말 그대로 전통 시장 얘기하는 거지. 우리 봉일천 시장 내가 안 가봤는데 안에 들어가면 뭐 그렇게 있겠지. 그 가판대 깔아놓고 아니면 본인 가게 앞에서 물건들 파시고. 그러니까 길 시장이면 스탠드나 stall 같은 이 가판대나 좌판이 있어야 돼. 그렇지? 어, 작게 그냥 뭐 어떤 뭐야 멸치를 판다든가 뭐 오징어 판다든가 이런 거나 아니면 뭐 한과 판다든가 이런 그 스탠드나 stall 같은 게 있어야 된다고. 나와? 안 나오지. 그지? 자, labor 요거는 나오지. 왜? 일하 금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 금세공인들 이게 노동이지. 그 다음에 이거 갖다가 모를까봐 이게 고립된 경우가 아니야. 그러니까 또 다른 경우가 있다는 얘기지. 여기까지는 금세공인의 경우고 여기부터는 이게 고립된 경우가 아니니까 이거 연결어 딱 하나 뭐로 추가할 수 있어? 게다가 그에 더해서. 그러니까 또 다른 사례가 나오는 거야. 뭐의 사례? Working class지. 당연히 working class지. 그는 유예다. 큰 부분의 working class들이 bar 되었다는 걸 entering 뭐 하는 것부터 그들이 이거 하기 때문에 뭐 삐리 뭐 많은 이거를 자, 그래서 비용이 support하는 게 금시장이나 만약에 어떤 그 변리사나 특정 직업이 있지. 이거는 당연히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그걸 독점하는 게 있겠고 누군가를 지지하는 것의 비용은 이 과정을 통해서 어, 대부분의 가족들에게 out of reach, 닿을 수 있는 범위 밖이었다. 즉 일부 가족들에게 독점적이었다. 뭐가? working 하는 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골드스미스에 의해 여기서부터는 또 다른 일하는 계층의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노동시장이 답이 된 거다. 고생했다.